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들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2장 6절, 4절부터 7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식과 지혜의 모든 보화를 이렇게 깨닫고 믿은 사람은 이 세상의 거짓된 것들에 의해서 요동하지 않게 되지요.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사실 지금 시대는 영의 시대입니다. 이 컴퓨터 인터넷 시대도 우리가 육신의 얼굴로 대면하여 보지 못하니까 좀 힘들다, 이렇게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영적으로 영의 감각을 더 키우게 되고 영의 능력을 더 강화하게 되면 훨씬 더 성령 안에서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 그 은혜와 진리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의 교통함이 훨씬 강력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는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에 머무르지 말고 육신의 생각을 초월해서 더 강력한 성령의 권능을 구하는 것입니다. 영 안에서 모든 것을 이해하고 깨닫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열어가는 것입니다. 이 물질의 문명 시대는 그런 것을 열어가는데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세계관은 아직도 이렇게 좀 이 물질의 문명 시대를 이렇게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아무리 세상에 문명적으로 발달하고 그래도 이 성령 안에서의 영의 세계는 훨씬 그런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영으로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모일 수 있는 것입니다. 더 강력하게 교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온전한 교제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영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믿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주로 영접하고 믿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고 그리스도 안에서 밥을 먹고 그리스도 안에서 대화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걷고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우주 만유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 밖에서 살 수가 없잖아요. 믿음이라는 건 그런 것입니다. 모든 생각, 모든 감정, 모든 행함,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옷을 입고 새 사람을 입고 말이나 일이나 다 예수 이름으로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누구든지 주 안에 거한다고 하는 자는 주께서 행하시는 대로 행할지니라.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주님이 행하신 것과 반대로 행한다는 것은 이렇게 불가능한 일이 되겠죠. 주 안에서 행하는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예수님 안에서 행하는데 예수님의 사랑 안에 뿌리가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환경에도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뿌리가 내린 사람은 어떠한 형편에도 이렇게 만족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에 굳게 선다는 것, 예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요동하지 않게 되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범사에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로 제사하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약하면 뿌리가 흔들리니까 이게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모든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믿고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내려서 저와 여러분의 존재가 말씀으로부터 시작됐고 영원히 영원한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깨닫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로서 주님과 연합된 자로서 항상 성령 안에서 교통하고 그 은혜와 은혜를 따라서 사는 자로서 주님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믿은 자로서 주님으로부터 끊임없이 흘러오는 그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랑의 힘을 힘입어서 사랑하면서 살고 기도하면서 살고 복음을 전하면서 살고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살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아름답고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